안녕하세요. 글쓰기 말하기 연구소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 그 이유로서 어휘력과 재력의 상관관계, 그리고 지능과 사회적 성공 간의 상관관계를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휘력이 당신의 집값을 결정한다는 말, 이 말 믿어지시나요? 얼마 전에 어느 교육연구소가 조사를 해봤답니다. 서울과 경기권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어휘력을 검사했는데 부유층이나 중산층의 자녀들은 어휘력 수준이 초등생의 평균 이상인 반면에 빈곤층의 자녀들은 평균 이하였답니다. 조금 거칠게 단순화해서 평균을 정상범주라는 개념으로 치환한다면 빈곤층 초등생들은 정상범위의 어휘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조사 대상은 초등학생들의 어휘력이지만 직간접적으로는 그들 부모의 어휘력을 방증하는 거겠죠. 아이들은 백 퍼센트 부모를 보면서 언어를 배워요. 이 아이가 다른 사람 밑에서 자라지 않는 이상 당연한 거죠. 결국 이 연구 결과는 부모의 어휘력이 부모의 경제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뜻이기도 한 겁니다. 사실 어떤 사람의 재력과 그 사람의 어휘력, 이 원인과 결과를 백 퍼센트 보증하는 인과관계는 아닐지라도 상당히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뇌과학 책을 좀 많이 보거든요. 논술이나 면접시험 지문으로 워낙 뇌과학 얘기가 많이 나와서 공부하려고 보는 것도 있고 교양이나 지식을 쌓는 차원에서 보는 것이기도 한데, 요즘 제가 읽는 뇌과학 서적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의 어휘력은 당신이 세상을 지각하는 크기와 방식을 결정한다. 상당히 중요한 얘기라서 한 번만 더 반복하자면, 당신의 어휘력은 당신이 세상을 지각하는 크기와 방식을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명제를 두고 예를 한번 들어보죠. 혹시 방금 제가 서술한 내용 중에 지각이라는 말 다들 알고 계시나요? 아시는 분도 계실 테고 감을 못 잡은 분도 계실 테죠. 바로 이겁니다. 지각이라는 말을 아는 사람은 그 말을 모르는 사람보다 세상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범위가 조금이나마 더 크고 그 방식이 조금이나마 보다 세밀한 거죠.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설득과 설복, 이 차이를 말씀하실 수 있나요? 환원주의, 반증 가능성, 밈, 이러한 개념어들에 대해서 짤막하게나마 설명하실 수 있나요? 만약 이게 가능하시다면 그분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보다 더 폭넓고 정밀한 방식으로 자신만의 세계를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생각해보면 좀 섬뜩하지 않나요? 앞서 말한 이 뇌과학자들의 논지대로라면 사람들끼리는 얼핏 보면 물리적으로 서로 같은 시공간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어떠한 어휘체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완전히 서로 다른 차원으로 그 시공간을 관념적으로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일종의 동상이몽이랄까요? 어휘력이 부족할수록 세상을 투박하고 단출한 차원으로만 보고 살 가능성이 있는 거죠.
결국 어휘력이 높을수록 지능도 높을 겁니다. 인간과 사물, 환경이 작동하는 방식을 복잡다단하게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지능이 높으면 사회에서 성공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물론 가능성입니다. 지능이 높다고 무조건적으로 성공하는 건 아닐 테니까요. 하지만 그러할 공산이 크다는 겁니다. 작년 말쯤 제가 이 조던피터슨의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 이 조던 피터슨에 대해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분에 대해서 인터넷 검색을 좀 해봤는데 이분이 유튜브에서 꽤 흥미로운 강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직 수가 좀 적기는 하지만 한글 자막이 되어 있거나 번역되어 있는 영상들도 많은데 지능과 성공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얘기한 영상들이 몇 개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결국 본론으로 돌아와서 왜 지능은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과 연관성이 있을까요? 왜냐하면 지능이 높을수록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아이디어나 전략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돈벌이라는 게 결국 뭔가요? 어딘가에 소속되어서 돈벌이를 하든 창업을 하든 결국 자신의 재화나 서비스를 어떻게 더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까 아이디어를 내고 전략을 추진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지능이 사회적 성공의 충분 조건은 아니더라도 필요 최소한도의 조건일 수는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언어 능력 훈련이 왜 그리고 어떻게 우리 뇌를 발달시키는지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오늘 영상처럼 이 채널에 책 읽기, 독해, 독서법에 관하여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가 될 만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시킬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기적으로 시청하신다면 자기 개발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